안녕하세요. kidulTV 하토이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제품 리뷰만을 해왔었는데요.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지 못하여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제품 리뷰를 하지 못할 때에는 어떻게 좋은 정보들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신제품 또는 갓 출시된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새 코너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코너의 이름은 하토이의 토이스토리, 줄여서 하이스토리로 정해보았는데요. 오늘의 첫 주제로 이제 개봉을 3개월 정도 앞두고 있고 저의 리뷰 영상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토이스토리, 바로 토이스토리4 신제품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볼까 합니다. 그럼 하이스토리 첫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스토리는 저의 주관적인 뇌피셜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명확하지 않은 공개 정보들로 인해 일부 잘못된 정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정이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는 댓글 부탁드리며 그저 이런 제품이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저 역시도 가장 기다리는 씽크웨이의 신제품 소식입니다. 현재까지는 총 4개의 제품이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drop-down 액션이 탑재된 우디 제품입니다. 여기서 drop-down 액션은 영화 속 움직이는 장난감들이 사람이 다가오면 장난감 상태로 돌아가 버리는 그 액션을 의미하는데요. 바로 이 쓰러지는 액션 기능이 있는 우디 제품입니다. 이 쓰러지는 기능은 사람의 목소리에 반응한다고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특정 단어에 반응하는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목소리만 들리면 drop 액션 기능이 작동하는 것인지는 조금 더 정보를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를 매우 매우 불안하게 만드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Try me press tummy. 어쩌면 이번 drop-down 액션 우디에는 줄을 당겨 말을 하는 우디의 기본 기능이 빠진 채 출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제품에는 지금까지 씽크웨이를 대표해온 시그니처 컬렉션의 우디처럼 세우는 스탠드는 들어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어쩌면 당연하게도 기존 제품들과 다르게 우디가 꼿꼿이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탠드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drop-down 액션 기능이 탑재된 버즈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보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기존 버즈 제품들처럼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제품이 넘어질 때 파손되지는 않을까 였었는데요. 과연 어떻게 이런 부분들이 보완되어 나올지 출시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drop-down 액션 버즈에는 날개 lighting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것인데요. 씽크웨이 제품들 중 talking 액션 버즈처럼 날개가 펴지는 기능은 있지만 별도의 lighting 기능은 없는 상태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드랍 액션 우디와 버즈의 가격은 아직 공개된 정보가 없는 상태인데요. 한 가지 제가 듣게 된 정보로는 이 제품들이 1대1 사이즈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역시도 추가적인 정보가 공개돼 봐야 알겠지만 부디 1대1 사이즈로 출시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트레일러 공개 때부터 토덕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토이스토리4의 새 캐릭터 포키입니다. 포키는 우디 버즈의 새 주인인 보니가 직접 만든 장난감이 아닐까 하는 추측을 불러일으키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명 포카락의 눈알과 철사로 된 팔, 그리고 아이스크림 막대와 점토로 만들어진 다리까지 아기자기한 이미지를 가진 캐릭터입니다. 바로 이 포키가 싱크웨이에서 출시될 계획인데요. 패키지의 정보에 따르면 총 15종의 말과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는 기능을 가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 싱크웨이에서 출시되었던 춤추는 미니언 제품들과 동일한 기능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포키 제품 역시 아직 가격 정보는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싱크웨이 제품으로는 이번 트레일러 영상과 포스터 공개로 큰 이슈를 몰고 있는 우디의 옛 연인 보핍입니다. 이번 토이스토리 4에서는 이전 토이스토리 1, 2에 나왔던 모습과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분홍 도트무늬의 치마를 입고 있었던 전작들과는 다르게 파란 바지를 입고 있는 트레일러 속 보핍의 모습으로 제품이 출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개된 제품 설명에 의하면 보핍을 데코할 수 있는 의상들이 함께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19달러 99센트, 한국 돈으로 약 2만원 정도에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웨이에서 출시되는 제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아쉬운 점은 이번 토이스토리4 개봉에 맞춰 시그니처 컬렉션 제품들도 출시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위 소개해드린 4개 제품들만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덕에 싱크웨이 컬렉션의 가격은 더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4개 제품이 한국에 정식 수입이 될지도 아직 미지수인데요. 개봉 시점이 다가올 때쯤 아마 조금 더 많은 정보들을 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토이스토리 4의 바비인데요. 토이스토리 3에서 켄과 함께 등장한 바가 있는 바비가 4에서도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사진을 처음 접했을 때 바비라는 이름만 나와있고 제조사명이 나와있질 않아서 한참 인터넷을 뒤졌었는데요. 이 바비는 바비, 즉 마텔의 바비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바비 제품이었습니다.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바비 자체가 바비 브랜드의 제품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 바비 브랜드에서 나오는 바비 제품이 다른 제조사들에서 나오는 것들보다 얼굴 조형이나 페인팅의 퀄리티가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텔 바비 브랜드의 바비 제품 역시 아직 가격 정보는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disney store에서 출시 예정인 보핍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토이스토리4의 주연급으로 보핍이 등장할 예정이다 보니 보핍의 신제품 정보가 가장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disney store의 보핍은 현재 이 사진 하나만 공개되어 있는 상태이고 액션 피규어라는 것 외에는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보핍의 치마를 망토로 사용하는 것은 트레일러 등을 통해 알려진 사실이기 때문에 아마도 disney store의 보핍 치마도 망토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싱크웨이와 바비, disney store에서 출시될 토이스토리4 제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disney store는 아무래도 본인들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상품들이 출시될 것이고 토이스토리4의 개봉 시기에 맞춰 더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텔과 레고 등 이번 시간에 소개드리지 않은 다른 제조사에서 출시가 예정된 토이스토리4 제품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키덜TV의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하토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